안녕하십니까. 하동영광교회 사랑방 가장을 맡고 있는 김진입니다. 저희 사랑방은 남자들 9명으로 구성되어 있나? 그런 형제 사랑방이고, 타지방들이랑 장결자 중에는 여자 지체들이 있지만 사랑방은 모두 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재밌습니다. 잘 안 하고 있습니다.
네, 하고 있습니다.
넵, 읽고 있습니다. 시간 틈 날 때마다 꾸준히 읽고 있습니다.
하루에 3장씩 읽고 있습니다.
잘 안 하고 있다고 했는데 해야 합니다. 시간을 내고 성경 통독을 그냥 열심히 시간을 내서 노력해야 합니다. 질문이 다 하는 기준으로 짜여 있어서 대답하기가 참 그렇네요. 성경을 읽었을 때 얻는 것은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.
통독을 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때 감사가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설교로 듣지 못한 성경의 흐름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이번 통독 기간을 통해서 신약 성경을 일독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
신앙 통독도 끝내고 남은 기간 동안 구약 통독도 끝내서 말씀으로 더 단단히 다지겠습니다. 화이팅!
이번 성경 통독 목표는 한 권이라도 읽기입니다.
이번 통독을 끝나고 남은 기간 동안에도 구약 1독을 끝내서 더 신앙심으로 다짐하겠습니다.
성경 통독을 성경 통독을 미세하게 하고 있습니다. 성경 통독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잘 안 하고 있습니다.